안녕하세요, 브랜드카 한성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이전에 리뷰를 통해서 칠 시리즈에 대한 디자인 그리고 여러가지 기능들 이런 거 한번 살펴봤는데, 사실 제가 드린 설명 짧게 드렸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 실제로 전시장에 가서 한번 보시면은 정말 칠 시리즈의 기능이 많고 훨씬 더 고급스럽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칠 시리즈가 시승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시동을 걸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와, 역시 부드럽다. 물론 전기차만큼은 아니지만 이 내연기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정숙함은 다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엔진룸에서 오는 소리보다 에어컨을 켜서 공조기 쪽에서 들리는 바람 소리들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질 정도로 엔진룸에서 느껴지는 거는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어, S클래스랑 칠 시리즈랑 요런 정숙성은 이미 검증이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밟았을 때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냥 시동 걸고 조용하게 출발했을 때는 어, 아무 소리도 안 느껴진다. 진짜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 시리즈에는 팔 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죠. 변속하는 느낌이 거의 안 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현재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는데도 이 삼백팔십 마력이 넘는 이 출력이 당연히 부족한 점이 하나도 없죠. 오히려 차고 넘쳐서 와, 너무 부드럽다. 무려 이 점 이 톤이 넘는 그런 공차 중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무거운 차량을 이렇게 가볍게 가져가고 있다고? 겉에서 봐도 굉장히 웅장하잖아요. 이런 큰 차량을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역동적으로 부드럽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긴 합니다. 지금 고속도로 바로 올라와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데 이때까지도 어, 이 정도로 속도가 올라온 줄 몰랐어요. 그리고 이 안정감 때문에 속도가 높다는 사실을 인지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방금 터널로 들어왔습니다. 터널에 들어왔는데, 와, 우리 예전에 비엠더블유에서 엑스 쓰리를 탔을 때 이 천장에서 내려 찍는 소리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터널만 지나면은 특히 에스유브이들 그리고 세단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위에서 내려 꽂는 소리가 있는데 칠 시리즈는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거의 다 억제를 하고 있어요. 터널에서도 이 정도 소리를 억제할 수 있을 정도면은 나머지 뭐 노면 소음 그리고 풍절음 이런 것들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 bmw 차량을 굉장히 많이 탔죠. 이번이 다섯 번째를 타고 있는데 엑스 쓰리, 엑스 세븐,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까지 이렇게 다 타보고 있는데, 저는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역동적으로 나가고 탕 튀어나가고 이런 거 재밌는 드라이빙들 어, 다 좋아. 근데 사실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좋았던 거는 자율주행이 아닌가 싶어요. 역시나 칠 시리즈도 자율주행이 굉장히 잘 되겠죠. 그래서 속도 구십에 맞춰놓고 고속도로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도 어디까지나 요거는 보조장치이기 때문에 핸들에 손을 대고 마음만 편하게 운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고속도로를 올라온 가장 큰 이유는 조금 밟아보기 위해서 이 칠 시리즈가 얼마나 잘 나갈 수 있을지 요 고속도로 제한 속도까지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속감, 요 근래 탔던 차들 중에 가속감이 제일 좋아요. 이, 아니, 요 근래가 아니고 여태까지 탔던 차들 중에 이보다 좋은 가속감을 가진 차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경쾌하게 나갑니다. 진짜 주행감에 있어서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게 아닌가 하는, 조용하면서 부드럽고 잘 나가고 이 육중한 차체, 그 모든 것들이 받쳐주기 때문에 아, 이번 칠 시리즈는 진짜 끝판왕이다 라는 말이 돌고 있을 정도로 진짜 그런 면모들을 확실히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엑스 세븐 탔을 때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유브이하고 세단은 확실히 다른 점들이 보이고 있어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단을 더 좋아하는지, 그리고 세단이 왜 더 부드러운 건지 그런 면모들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고, 디자인에서 봐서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역동성도 강조한 모델이거든요. S클래스와는 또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엑슬 후륜 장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뒤에서 롤이 일어나는 것들, 한마디로 롤이 일어나려고 하면은 차체 높낮이를 왔다 갔다 빠르게 조정을 해줌으로 인해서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까지 칠 시리즈에 다 들어가 있고, 우리가 급 가속을 하게 되면은 전면부가 살짝 뜨면서 약간의 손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도 뒤를 들어줌으로 인해서 좀 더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이번 칠 시리즈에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노면이 부드러운 노면으로 오게 되니까 그냥 일반적인 노면이죠. 울퉁불퉁한 게 없는 길로 오니까 노면 소음도 너무 조용합니다. 어, 이 방향지시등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릴 정도로 나머지 소음들이 엄청 조용해요. 곡선주로를 조금 빠르게 탈출해도 그렇죠. 아, 이런 차를 가지고 한번 레이싱을 하듯이 타보면은 참 재밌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할 수 없다는 현실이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조금 더 빠르게 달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할 수가 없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형 세단들 같은 경우는 유턴을 하게 되면 회전 반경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정도면은 거의 네 개 차선까지 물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해서 돌면은 어, 한 두 개 반 정도, 세 개까지 아닌 것 같고 두 개 반 정도의 회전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장이 오천삼백이 훌쩍 넘거든요. 거의 오 미터 삼십오, 사십 이 정도 되는 이 크기가 어, 거의 두 개 반 정도, 이 정도면 회전 반경도 상당히 폭이 좁은 거거든요. 와, 이런 기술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칠 시리즈. 물론 S클래스를 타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까지는 역대 제가 탔던 모든 차량들을 통틀어서 정말 부드럽고 정말 잘 나가고 정말 좋은 차, 이거는 장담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잘 만들고 훌륭한 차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이제 상품성까지 개선돼서 어, 이 정도로 어, 정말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들고 있으니까 어, 드림카가 바뀔만 하죠. 아마 칠 시리즈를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느낌을 잊지 못할 거라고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S클래스도 마찬가지지만 디젤 그리고 뭐 사백, 오팔공 할 거 없이 전부 다 많이 타봤었는데 그때 느낌하고 비교를 하더라도 어, S클래스하고 견줄만 하겠네 이 정도가 아니고 어, 잘하면 S클래스 넘어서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모든 면에서 우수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디자인이 호불호가 강할 수 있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조금 진보된 앞서 나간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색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어, S클래스가 좀 더 점잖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러한 디자인이 앞으로 미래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아마 오 년, 십 년이 지나더라도 어, 칠 시리즈 그때의 디자인은 정말 앞서 나갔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말은 지금 사더라도 나중이 되면은 전혀 구형 모델로 안 보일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지금 차가 많이 밀리고 있어서 가다서다 가다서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엑셀을 밟았다 브레이크를 밟았다 왔다 갔다 하더라도 이질감들이 전혀 없어요. 특히 변속 충격이 아예 없다고 느껴지니까 어, 정말 부드러워요. 이 무단 변속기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어, 진짜 단수가 전혀 안 느껴질 정도로, 물론 급가속을 할 때는 팅팅 올라가는 느낌이 아주 살짝 있긴 하지만 그 정도는 내연기관에서는 당연한 거죠. 아, 오히려 다른 차들은 훨씬 많이 나니까요. 근데 변속 충격이 거의 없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어, 발에서 느껴지는 것도 거의 없으니까 거의 감에 의존해서 변속 충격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는 거지, 그게 아니면은 거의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세팅도 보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E클래스를 저 부근에서 탔다고 하면 변속 충격이 엄청났을 거예요. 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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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는 구간에서 정말 많이 나거든요. 정말 BMW 차량들을 타면은 아, 편하다, 아무 생각 없이 탈 수 있다, 운전하는 재미가 있다, 그런 스트레스를 안 받기 때문에 더 크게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제가 비엠더블유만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저는 벤츠도 엄청 사랑하고요, 제네시스도 현대 기아도 다 사랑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랑 벤츠는 원래 일반적으로 기대치가 높은 차량들이죠. 제가 사실 제일 깜짝 놀랐던 거는 제네시스. 기대감이 살짝 유럽 차들보다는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네시스가 기대감을 넘어서는 그런 퍼포먼스들을 보여주었었고, 이 칠 시리즈가 그런 퍼포먼스만큼 보여주고 있어요. 원래 기대치도 정말 높았는데 그 기대치보다도 더 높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주행하고 있는 와중에 앞차가 급히 서는 바람에 이렇게 급제동을 했는데 역시나 브레이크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 정도 큰 차체면은 조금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브레이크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주니까 오, 기본기 자체도 굉장히 탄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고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도 일반적인 세단, 그냥 국산차나 오 시리즈, 뭐 E클래스 이런 차를 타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유브이만큼 높은 건 아니지만 일반 세단들보다는 조금 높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운전하는 데 있어서 시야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편안함을 제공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이렇게 시트에 앉았을 때 핸들이 가운데 있어요. 대부분은 핸들이 이제 오른쪽에 있고 시트가 살짝 왼쪽에 있고, 특히 후륜 베이스 차량들은 그런 경우가 많은데 대형 플래그십 세단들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차가 크니까 핸들 위치도 시트하고 거의 정 가운데에 맞춰서 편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차체가 조금 작은데 후륜 베이스면은 이 센터 쪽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약간 시트가 옆으로 밀리거든요. 그래서 핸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약간 허리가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칠 시리즈는 그런 거 없이 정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진짜 비엠더블유가 제일 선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직관적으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열에서 느껴볼 수 있는 칠 시리즈의 좋은 점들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제가 흠집을 하나라도 잡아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굳이 잡을 게 없더라고요. 뭐 보이는 게 단점이 뭘, 뭐가 있을까? 단점은 S클래스보다 좀 덜 팔린다는 게 단점이 아닐까. 근데 그거는 또 반대로 플래그십 세단에서는 희소성을 가질 수 있다는 거, 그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S클래스나 뭐 지구십 이런 모델들이 너무 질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칠 시리즈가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 열로 이동해서 우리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탔을 때 어떤 승차감을 보여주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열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뿅! 자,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에 오니까 아, 진짜 너무 편해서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일단 착좌감이 일 열 시트가 좀 더 푹신한 느낌을 받고 있었고 이 열은 상대적으로 일 열보다는 푹신함이 덜하긴 합니다. 일부러 착좌감 자체를 그렇게 해둔 것 같아요. 이 열이 너무 부드러우면은 오히려 멀미를 좀 유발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일 열보다는 이 열의 시트 착좌감이 조금은 단단하게 돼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그리고 이 legroom 자체가 정말 넓으니까 어, 시트가 굉장히 멀리 있는 기분이 들어요. 이 시트, 어, 그냥 앉아서 하면은 닿지도 않아요. 이렇게 해도 닿지가 않아요. 그 정도로 시트도 굉장히 멀리 있고 너무 편안한, 어, 확실히 내가 대접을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열이 정말 편합니다. 이렇게 속도를 내면서 가고 있는데도, 그리고 울퉁불퉁한 길을 가는데 이 열에서 이렇게 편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이 열도 상당히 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 일 열처럼 이 열도 소음들이 느껴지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진짜 타이어가 굴러가는 그 타이어가 닿는 노면 소음이 올라오는데, 이거는 다른 부분에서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느껴지는 거지, 음악만 살짝 틀어도 이런 것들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도어 쪽에서 리뷰에서도 봤지만 도어 쪽에 있는 스크린이라던가 그리고 버튼들 같은 경우도 전부 다 굉장히 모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엠더블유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정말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디자인적인 요소에서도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이 위에 있는 거, 요거 썬루프 쪽 아니고 디스플레이요. 썬루프는 앞에부터 여기 뒤까지 완전 개방이 돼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큰 디스플레이가 여기 가운데에 딱 막고 있는데 요거를 지금 상황에서도 펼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오오 오, 오, 요렇게 하면은 제가 거의 안 보이네요. 거의 밑에서 요 정도 보이는데 요렇게 해서 디스플레이도 펴서 볼 수가 있다는 거. 이야, 이 디스플레이를 펼치게 되면은 사이드에 있는 커튼들 그리고 후면에 있는 커튼이 올라오니까 굉장히 좀 극장 같은 분위기를 내줄 수 있을 정도로 어, 이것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 나중에 정말 돈을 많이 벌어서 나도 이 뒷좌석에 타서 다니고 싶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그런 꿈들, 여러분들이 칠 시리즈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느끼실 수가 있는데 기사가 없다는 게, 아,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오너 드라이빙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칠 시리즈가 훨씬 재밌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 정도로 운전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는 차, 가속감도 진짜 이만한 차가 없거든요. 아예 없어요. 이 정도로 편하면서 가속감을 느낄 수 있는 차가 벤틀리, 롤스로이스 이 정도 말고는 있을까요? 없을 거란 생각이 들 정도로 편안한, 부드러운 이런 모든 수식어를 갖다 붙여도 될 만한 그런 차가 이 칠 시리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럭셔리라는 단어, 프리미엄이란 단어가 왜 붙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속도를 내는데도 일 열에서도 속도 내면서 운전하는데 안정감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열에서도 정말 안정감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속도를 내고 있는데도 별로 속도를 안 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안정감이 상당히 좋고요. 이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는데도 거의 직선주로를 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르막길을 특별히 올라간다, 이게 각도 때문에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 사실은 그냥 일반적인 도로를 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자, 곡선주로를 조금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 이 곡선주로에서도 허, 진짜 뭐 밀리고 이 열에서도 막 이렇게 쏠리고 이런 느낌이 없어요. 이 관성력 때문에 곡선주로를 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은 들고 있는데, 사실 이 안에서 느껴지는 거는 어, 몸이 정말 딱 시트가 받쳐주고 있고 이 하체가 나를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이 곡선주로에서 빨리 달려도 안정감이 정말 좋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됩니다. 속도를 이렇게 내는데도 이 정도로 안정감이 좋다는 거는 진짜 웬만한 기술력으로는 가질 수가 없는 그만큼 탄탄한 역사 그리고 탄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칠 시리즈가 진짜 유일한 단점은 판매량이 적다는 거. 작년에도 물론 S클래스가 훨씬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긴 했는데 그 격차가 옛날보다는 줄어들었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일, 이월에 보면은 S클래스보다 칠 시리즈가 판매량이 더 높았거든요. 그런 거를 보면은 앞으로는 S클래스와 칠 시리즈가 거의 비슷하게 판매량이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칠 시리즈가 그만큼 잘 만든 차이고 드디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칠 시리즈가 더 많이 판매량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bmw 칠 시리즈 칠사공 아이 시승을 통해서 일 열과 이 열 그리고 소음, 승차감 이런 것들 한번 알아봤는데 정말 뛰어난 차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그런 시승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칠 시리즈 시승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차량은 벤츠의 S클래스니까 또 S클래스와 비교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